자, 오늘도 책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2020년 3월 24일입니다. 오늘의 책 제목은, 책 내용은 현자 아니면 바보, 춘자 아니면 바보, 현자 아니면 바보. 이게 무슨 말? 현자가 어떤 사람이죠?
모르겠어요.
똑똑한 사람, 지혜로운 사람을 어질현, 지혜로울 현, 뭐 아주 현자, 현명한 사람, 현명한 사람 아니면 바보.
예.
그런 얘기가 뭐가 있을까? 천재 아니면 바보.
진짜.
천재하고 바보는 백지 한 장 차이다. 현자하고 바보는 백지 한 장 차이다.
예.
뭐가 차이가 날까요? 어떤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고 어떤 사람은 바보일까?
자꾸 그래서 평범할 살아야.
응? 성경에 예를 들면은 들을 줄 아는 사람, 말귀를 들을 줄 아는 사람은 현자야. 말귀를 들을 줄 모르는 사람은 바보야.
그래서
그렇게 기준할 수가 있죠. 천재 아니면 바보, 백지 한 장 차이라는데 현명한 사람과 바보를 구분하는 기준은 뭐가 될까? 말귀를 알아듣느냐? 그러면 현명한 사람. 말귀를 못 알아듣느냐? 그 사람 바보.
맞아요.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느냐? 천국 가는 사람. 하나님 말씀을 안 들어? 지옥 가는 사람. 부모 말을 잘 들어? 부모 말을 잘 들어?
정말 잘 들어야지.
효자. 부모 말을 안 들어? 불효자.
부여.
그렇죠?
뭐 그래.
말귀를 알아들어? 춘자. 말귀를 못 알아들어? 불춘자. <laughs> 불춘자. 자, 옛날 지혜롭고 힘센 왕이 위란이라는 이름의 도시를 통치하고 있었습니다. 백성들은 왕의 강력한 힘을 두려워하는 동시에 왕의 지혜를 사랑했습니다. 지혜롭기도 하고 힘도 있어. 지혜만 갖고면, 지혜만 있으면 부족해? 부족할까?
음.
말귀를 알아들었으면 행동으로 옮겨야죠. 행동하는 힘과 능력이 있어야지. 이 지혜로운 왕은 지혜도 있고 힘도 세다. 그래서 그 나라의 백성들은 이 왕을 사랑했다 하는 얘기죠.
사랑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도시의 한가운데 우물이 하나 있었습니다. 거기서 나오는 시원하고 맑은 물이 위란이라는 도시의 사람들을 모두 먹여 살렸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밤 모든 사람들이 자고 있을 때에 마녀가 그 물에다 독약을 뿌렸습니다.
어찌하이.
마녀는 우물 속에서 독약을 7방울을 떨어뜨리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우물물을 마시는 사람 모두 미치게 될 거야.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났다.
어이, 어떡해 진짜. 나쁜 년이네.
어,
마녀. 마녀니까 여자겠죠?
어,
나쁜 년이네. <laughs> 마녀.
여자,
뭐든지 이렇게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것은 힘들어요. 항상 마귀가 장난을 쳐. 이 마녀가 우물물에다가 독약을 탔는데 무슨 독약? 그 물을 먹으면 미쳐버리는 거야.
아유, 큰일 났다.
그래가지고 말이죠. 다음날 위라니의 모든 백성들은 아무것도 모른 채 그 우물물을 마셨습니다.
그렇지요.
그럼 다 미쳤게.
예, 지혜로운 왕과 그의 시종만 빼고 사람들은 다 미쳐버렸어요.
어떡하니.
지혜로운 왕과 시종은 그 물을 마시지 않았어. 그래서 미치지 않았어. 도시는 이성을 잃은 사람들이 날뛰는 무대가 되어버렸고 왕은 시민들의 광기를 잠재울 수가 없었습니다. 사람들이 미쳐가지고 왕의 말을 안 듣고 지혜로운 왕의 말을 안 듣고 다 막 미쳐서 날뛰었어요.
어, 그렇지. 정신이 들렸는데 무엇을 말을 들어.
그 모든 백성들이 이렇게 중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미쳐가지고 이렇게 중얼거리고 있어요. 우리 왕은 말이지 왕답지가 못해.
어,
왕처럼 행동하지 않아. 우리는 한 미친 사람에 의해서 다스려지는 것을 거부합니다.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우리는 그를 왕의 자리에서 밀어내야 됩니다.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어,
아, 미친 사람들의 눈에는 왕이 미쳐 보이는 거야. 그래서 왕을 미쳤다고 얘기하고 왕의 자리에서 끊어내리자 그러는 거예요. 그 지혜롭고 힘이 센 이 왕은 그 우물물을 마신 미친 국민들에 의해서 비난을 받고 그 왕의 자리에서 쫓겨나게 생겼습니다. 그날 저녁 왕은 금으로 만든 우물물을 가득, 그 금으로 만든 잔에다가 우물물을 가득 채웠습니다.
어.
왜?
이걸 말하고 그랬나? 저도 먹으려고 그랬나?
자기도 마시고 미쳐버리려고. <laughs> 미쳐버리겠으니까.
어, 어,
미친 사람들 천지니까 나도 미쳐버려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한 것 같아요.
그러고는 한 잔 가득 그 물을 마시고 시종에게도 건네줬습니다. 그랬더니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백성들은 기뻐하며 큰 축제를 벌였습니다. 왕과 그의 시종이 마침내 이성을 되찾았다고 떠들어대면서 말입니다.
예.
아니, 같이 미쳐버리니까, 어? 같이 미쳐버리니까 이성을 찾았다고 얘기하는 거 오히려.
어,
아이고. 그래서 세상이 미쳐 돌아가는 거예요.
참 사람 환장하네.
오늘 아침에도 그런 얘기를 했죠. 호랑이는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이름을 남긴다.
어, 명의를 남기라 했으니까 이름이지, 그제?
이름을 남긴다.
예.
무슨 이름을 남길 것이냐? 우리 전순조 어르신은 전순조라는 이름을 딱 남길 거였습니까? 유춘자 어르신은 춘자라는 이름을 남기겠습니까? 순옥이라는 이름이 남겨지겠습니까? 어떤 이름을 남길까? 그 이름의 가치는 무엇인가? 그런데 말이죠. 아침에 얘기했듯이 그 이름이 중요한 게 아니라 누구누구의 어머니다. 누구누구의 아버지다. 내 이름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나는 너희들의 아버지라는 이름, 아버지라는 이름에 합당한 아버지이고 싶다. 이게 중요하다고 그랬죠.
예.
어? 내 사람은 자기 이름을 높이기보다도 한 자식끼리 난 누구의 아버지야, 누구누구의 어머니야. 나는 너의 어머니로서 너의 얼굴에 부끄러움을 남기지 않고 너한테 훌륭한 어머니라고 기억되고 싶어.
어, 맞아요.
이것이 맞지. 그죠?
맞고, 맞고.
나는 어머니로서 산다. 나는 아버지로서 산다. 아, 그 얘기가 하나님 아버지의 얘기야. 하나님 아버지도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한 하나님 아버지도 아버지로서 또한 어머니로서 자녀들로부터 우리 사람들로부터 이름이 기억되기를 바라신다. 그래서 주기도문에 이런 말씀이 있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나님조차도 이름이 존귀하게 받기를 원하셔. 찬양받기를 원하셔. 우리 어르신들도 이름을 남기고 이름을 여러분들의 이름이 오래도록 찬양받기를 원하시죠? 어머니라는 이름으로 아버지라는 이름으로 찬양받으시게 되시길 바랍니다. 예, 그렇죠. 그런데 세상이 미쳐버려가지고 말이죠. 요즘 세상이 미쳐버렸어. 여기 우물 먹고 미친 사람들처럼 훌륭한 왕을 지혜로운 왕을 미친놈 취급하니까 왕도 미쳐버려가지고 나 그래 너희들하고 똑같이 다 미쳐버리는 거야. 우리 요즘 세상도 어떻게 됐어요? 어머니라는 이름 내팽개치고 아버지라는 이름 내팽개치고 나는 나일 뿐이야. 엄마라고 너희들을 위해서 희생만 해야 돼? 엄마의 인생이 있을 뿐이야. 엄마의 인생도 소중해. 아버지의 인생도 소중해. 너희들은 너희들이 알아서 살아. 이런 문화가 돼버렸죠? 그러니까 대통령은 뭐라고 그래? 대통령. 그런 문화. 정치를 잡고 있는 사람. 맞습니다. 당신의 이름이 소중합니다. 어머니에도 인격이 있습니다. 아버지도 인권이 있습니다. 자녀들의 나름대로의 삶이 있습니다. 당신의 인생을 사십시오. 나라가 아이들은 내가 책임질게. 부모, 노인, 나라가 책임질게.
나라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미쳐버리는 거지.
사람이 정말
사람이 사는 것은 아버지의 이름으로, 또 아들의 이름으로. 나는 아들로서 아버지를 존경하고 아버지의 이름을 높이고 끝까지 죽는 날까지. 그죠? 아버지는 자식들을 위해서 모든 것을 헌신하고, 인간이 그래야 되고 모든 동물들이 다, 동영상도 아침에 잠깐 보여드렸지만 사자가, 숫사자가, 암사자가 새끼들을 건사하기 위해서 목숨 걸고 초원을 누비는 거, 늑대가 자기 새끼들 먹이려고 온갖 두려움과 위험을 감수하고 사냥하고, 원숭이가 지 새끼들을 건사하는 것처럼 하물며 사람이 자기 새끼들을 자기가 책임지고 하려고 최선을 다하고, 내 어머니 아버지를 내가 끝까지 모시려고 책임을 다하고, 이런 세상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박수! <laughs>
박수.
감사합니다. 박수 쳐주세요.
나 박수 못 쳐요.
네.